자, 2강 3번. 이것도 층계 불편함인데 쉬워. 자, 만약 전화가 울려. 자, neighbor가 이웃이잖아. 그러면 neighbor 이웃이니까 neighboring 그 인접한 가까운 방에서 전화가 울려. 그럼 우리는 서가지고 그것을 응답해. 하지만 만약 전화가 울려. 근데 자, another floor 또 다른 층에서 울려. 그럼 우리는 소리친대. 왜? 누군가 그 밖에 사람이 그것을 대답할 수 있는지 없는지. if는 뭐뭐인지 아닌지 명사절 접속사로 쓰였고 whether이랑 바꿔 쓸 수 있고 목적어 자리니까 if가 되는 거야. 목적어 자리니까. 자, 근데 자, stair and step 여기를 층계라고 얘기를 할게. 자, 층계를 오르내리는 것은 자, 요구한대. 뭐를? 새로운 이동과 더 많은 어떤 근력을 요구한대. 그리고 자, 걷고 있는 어떤 리듬은 바뀌어야만 된대. 뭘로 바뀌어? 오르고 있는 리듬으로 바뀌어야지. 그지? 자, 이런 요소들은 자, 만든대. 자, 얘는 가목적어 it이고 가목적어 쓰는 이유는 지금 뒤에 진목적어가 너무 길어. 여기 진짜 목적어가 너무 길기 때문에 뒤로 뺐고요. 자, more difficult 얘는 목보래지. 그러면 difficultly가 나오면 틀려. difficultly 쓰면 안 되겠지. 목보는 형용사나 명사가 오니까. 그럼 해석을 해보면 이런 요소들은 만든데 더 어렵게. 뭘 어렵게? 자, 오르내리는 것을 어렵게 만든대. 뭐보다? 자, 같은 plane, 같은 평지를 이동하는 거 또는 대신에 자, 기계적으로 오르내리는 것이 이동되는 거겠지. 운송되는 거. 그런 것보다 자, 위아래로 지금 올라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것이 더 어렵게 만든대. 이러한 요소들이. 그러니까 당연히 올라가는 게 힘들잖아. 그지? 지금 그 얘기야. 올라가는 게 힘든데 뭐. 자, 지하철역이나 자, airport나 이런 데서 사람들은 줄을 서 있대. 왜 줄을 서? 자, 에스컬레이터 타기 위해서. 반면에 자, 층계들이야. 어디 층계? 그거 옆에 있는 거. 에스컬레이터 옆에 있는 거는 뭐래? 거의 empty. 비어 있대. 자, 쇼핑몰과 department store는 뭐냐면 자, 이렇게 각 층마다 각 층으로 만들어진 어떤 백화점이나 쇼핑몰은 rely on 의존한대. 에스컬레이터랑 엘리베이터에 의존한대. 왜? 사람들을 자, 위아래로 자, 층마다 층에서 층으로 사람들을 이동시키기 위해서 의존한대. 자, rely on 똑같은 거 일단 depend on 아셔야 되고 count on 알면 좋고 다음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20살 이상 자, turn to 다음 resort to 여기 있는 to는 다 전치사야. 자, 그래서 만약 그 운송수단이 고장나면 사람들은 집으로 갈 거야. 집으로 가. 끝.